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사월 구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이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후에 교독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솔로몬이 애굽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성에 데려다 주고 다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였더라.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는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또 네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솔로몬이 깨어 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아멘. 예, 오늘 말씀 우리가 또 잘 알기도 하고 사모하는 말씀입니다. 어, 보통 기도의 응답의 모범적인 예로 우리가 많이 듣고 있던 말씀인데, 예, 말씀의 그대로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인 줄 우리가 믿습니다. 이 말씀에 어, 저에게도 많이 은혜가 되고 어, 늘 상기하는 말씀인데, 이 말씀을 어, 정말 하나님의 뜻 합당하게 우리가 어, 좋은 기도 응답과 우리의 믿음이 상달되기 위해서 이 말씀을 우리의 생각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좀 더 이해할 수 있으면 더 귀한 하나님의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조건반사적인 기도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하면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겠지, 이런 기도를 하다 보니까 조금 하나님과 뜻과는 이제 좀 엇나갈 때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이제 주일날도 보면 일천 번째 헌금 드리시는 귀한 분들이 있는데 너무 정말 귀합니다. 왜냐하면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거 일 때도 이제 그 옛날에는 몰랐는데 연구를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일천 번째가 횟수를 일천 번이냐 아니면 한 번에 일천 마리를 드린 거냐, 이걸 가지고 이제 또 뭐 이거냐 저거냐 얘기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일천 번제가 있기 전에 솔로몬은 삼 절에처럼 여호와를 사랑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횟수가 일천 번이 됐든 한 번에 일천 번이든 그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꺼이 드릴 마음이 있었다는 게 중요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께 기꺼이 드릴 수 있는 그 마음으로 사모하시고 은혜를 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 근데 사람들이 이거를 일천 번제를 채우면 응답을 받고 안 채우면 응답 못 받고 일천 번제 정도 수준은 해야 응답을 받고 그것보다 못하면 응답 못 받는다, 이런 조건반사적인 기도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주의할 것은 일천 번, 일천 번의 의미가 있느냐? 아니라니까요.
일천 번이라고 해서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했다고 하는 표현 중에 하나예요. 왜? 뒤에 보면 여러분 일천 번제가 굉장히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안 그렇다니까요. 열왕기상 팔 장 이십육 절에 가면 이만 이천 화목제가 나와요. 이만 이천 화목제는 어떻게 감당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역대상 이십구 장 이십일 절에 가면 삼천 번제가 나와요. 삼천 번제. 예, 숫송아지 천 마리와 숫양 천 마리, 어린 양 천 마리를 번제물로 드렸다는 거예요. 그 이전까지는 뭐냐면 일천 번제의 수준의 제사가 없었어요. 이 앞에서는. 솔로몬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전에 없었던 힘과 열심으로 드렸다는 게 의미가 있어요. 이 뒤에는 이제 일천 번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천 번, 삼천 번제, 이만 이천 번제가 나온단 말이에요. 여러분 일천 번에 너무 목숨 걸지 마시고, 중요한 거는 솔로몬이 대단하다는 거는 뭐냐면 가면 갈수록 그 마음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커졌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일천 번제 드렸으면 응답 받았잖아요. 그러면 이제 돌아가야 되는데 또 십오 절 마지막에 보니까 이게 생시예요, 꿈이에요? 꿈이었는데, 꿈이었는데 솔로몬은 꿈이면은 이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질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데 솔로몬은 이런 꿈을 꾼 것 자체를 감사해서 십오 절을 보니까 또 하나님 여호와 언약궤 앞에 서서 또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또 드려요. 야, 솔로몬이 이런 믿음이 이런 믿음. 일천 번제 겨우겨우 드려서 응답받으니까 아우 이제 해방이다, 끝났다. 절대 이렇게 얘기하지 않는다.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 하나님께 충성할 때, 하나님께 봉사할 때 겨우 드려서 우리가 원하는 것, 내가 조바심 나는 것, 그것을 얻기 위해서 드리는 수준이라면 그거 하나님이 그 마음을 모르실까? 그게 정말 우리의 드림이 될까? 이거 고민을 많이 하셔야 돼요. 저는 일천 번째 헌금 드리는 분들 정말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요즘에 누가 그렇게 합니까? 요즘에 누가 그렇게 해요? 일천 번째라도 쌓으려고 하는 그 마음이 너무 귀하신 것 같아요. 그런데 더 중요한 걸 잊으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솔로몬은 천 번을 계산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다 드린 것의 표현이 일천 번제였고 그 후로는 삼천 번제, 이만 이천 화목제가 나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일천 번제가 끝이 아니에요. 예. 이거 하니까 난 다 됐다. 무슨 세상 만물에 무슨 하나님의 사명을 다 이룬 것처럼 말씀하시는 가끔 그런 분이 있는데 그게 끝이 아니라니까요. 그 정도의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은요, 그 다음에는 더 사랑하는 마음이 생긴 거죠. 그게 중요한 거지. 내가 원하는 걸 딱 받았다. 이제 끝났어요. 절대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일천번제 목적도 중요합니다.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 솔로몬이 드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구하기 전에 하나님이 먼저 응답하셔요. 왜? 이 정도 드렸으면 보통은 사람들이 구하는 게 엄청난, 제가 이만큼 했으니까 하나님 제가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해야 되는데 솔로몬이 안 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상하죠. 얘는 왜 안 구하지? 일천번제 보통 제사가 아닌데 이 정도 보면 나한테 요구하는 게 많을 건데 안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다리다가 답답하시니까 기특하니까 먼저 물어보시잖아요. 원하는 게 뭐냐? 원하는 게 뭐냐? 보통 야 사람들이 나한테, 인간이 나한테 이 정도 할 거면 원하는 게 엄청나게 있을 건데 너는 왜 안 구하냐? 너도 필요한 게 있지 않냐? 하나님이 먼저 물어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려면 이 정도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이 먼저 물어보시는 정도의 기도 응답을 받는 게 중요한 거죠. 어, 솔로몬은 무엇을 원해서 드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 예물이, 우리 헌신이, 우리 충성이 무엇을 원해서 드린 정도 수준 되면 아직도 우리가 이제 미흡하다 이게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성경에는 이런 말씀, 이런 보세요. 열왕기 상에 나오는 말씀의 맥락이 마태복음의 육 장에 가면 똑같이 나온단 말이에요. 예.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방인들을 본받지 말라. 이방인들이 하는 기도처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방인들은 뭐예요? 다 필요를 구하는 필요. 내 필요를 구하는 기도가 이방인 기도인데 그런 걸 본받지 말라고 하면서 그런 것은 너희가 구하기 전에 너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신다 그러죠. 아신다. 네. 여러분 자녀 키워보셨잖아요. 애들한테 필요한 거 알아요, 몰라요? 알아서 다 해주셨잖아요. 그죠? 다 해주셨잖아요. 근데 해주려고 그러는데 왜 안 안 해주냐고 보채고 더 달라고 보채고 하면은 확 짜증이 나죠. 이 자식이 은혜도 모르고 다 해줄 건데 이렇게 보채고 이렇게 철이 없나. 해주려다가 버릇 고치려고 덜 해주고 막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저는 좀 그랬는데. <laughs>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왜 하나님, 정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믿으면서 어찌 돌, 나무 이런 것한테 비는 이방인들처럼 그렇게 절절매고 너희도 원하는 거 하나 받으면 돌아가서 다시는 찾아오지 않는 이런 수준에 머무르냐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께 다 아시니 너희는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하라? 그렇게 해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뭐예요? 그게 주기도문이에요. 거기서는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것 겨우 하나 나옵니다. 일용할 양식은 구해라.
나머지는 다 뭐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정말 근본적인 용서와 죄 용서와 우리도 용서받았으니 우리도 용서하는 그 마음, 그렇게 살아가는 너희의 기도는 그 수준이 돼야 된다. 그게 하나님 아버지 자녀들의 기도의 수준이라는 거예요. 음. 근데 그것을 대표적으로 보여준 예가 아, 예수님 당시에 천년 전에 솔로몬이 그걸 보여준 거예요. 솔로몬의 기도는 장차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의 근거가 되는 거예요. 엄청난 기도죠. 우리에게 필요한 건 하나님 다 아시니 그걸 구하지 않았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한 그 기도. 그러니까 무엇을 줄까 하는데 다른 거 안 구하잖아요. 옛날에는 옛날 성경책에는 뭐라고 하면 지혜를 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또 이 엄마들이 또 자기 자식 공부 잘하게 하려고 일천번제를 갖다 바쳐. 이게 또 지혜를 주면 이렇게 된다니까. 막 애들 공부 잘하고 머리 좋아지게 하는데 일천번제 갖고 바치는 일들이 옛날에 많았다고. 근데 지금 번역을 그렇게 번역하니까 오해를 하기 때문에 번역을 다시 해놨어요. 개역개정판에는 구 절에 보니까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으리오까 있을 있사오리까, 지혜가 아니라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지혜를 뭘로 바꿔놨냐면 듣는 마음이에요. 듣는 마음이 더 정확한 번역이라는 거예요. 제가 이거 너무 중요한 말씀인데 그래서 나중에 주일날 한번 더 하더라도 여러분 못 들은 척하고 그냥 아멘 하셔요. 제가 보태가지고 더 하려고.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기도에 관해서. 새벽에 나온 분은 특권을 받은 거예요 지금. 왜냐면 시간이 없어서 다 못하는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신천지가 왜 개역 한글판만 고집하는 이유가 있어요. 번역은요, 나중에 번역될수록 더 정확한 번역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옛날 지혜보다 듣는 마음이 우리에게는 하나님 말씀 이야기하는 더 정확한 말씀이 되는 건데 신천지 애들은 옛날 성경책을 고집해. 왜? 그 한글 단어가 틀리면 해석이 안 돼. 그렇게 굉장히 그 저차원적인 그 해석을 하는 거죠. 우리는 연구하고 연구하고 하나님 뜻을 알고 알고 할 수 있도록 점점 더 하나님 뜻에 가까운 번역을 하고 있거든요. 나중에 나온 번역이 훨씬 더 좋은 번역이에요, 사실은. 예. 그래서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이렇게 구했단 말이에요. 이 듣는 마음이 십일 절에 가면 분별하는 지혜, 이거랑 같은 맥락이에요. 같은 뜻이고 십이 절에 가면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이게 다 같은 뜻이란 말이에요. 단지 머리 좋아지는 그런 말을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듣는 마음은 분별하는 지혜고 총명한 마음이 되는 거예요. 그걸 구했더니 하나님 마음에 합당했다.
아, 이거 설명 더 해야 되는데 시간이 없어요. 어, 하나님이 꿈으로만 보여주셨지만 합당하게 꾸는 꿈을 통해서 현실이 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거룩한 꿈을 꾸는 게 되게 중요해요. 꿈인데 꿈을 하나님의 합당한 마음의 꿈을 내 믿음으로 받아내는 사람은 꿈이 현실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믿음 안에서 꾸는 꿈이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 <laughs> 여러분 기도하실 때 이거 나중에 보충해서 이제 하나님이 이제 감동이 있으면 주일날 할 거니까 그때는 모르는 것처럼 하시고 처음 듣는 것처럼 <laughs> 예, 다 아멘 해주시고 이런 마음으로 우리 기도하는 우리 성숙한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뜻은 솔로몬의 기도와 같이 주님이 가르쳐주신 기도와 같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인데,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이렇게 못할지라도 하나님 긍휼을 계시고 우리가 앞으로 장차의 기도는, 오늘부터 하는 기도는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나의 전심을 다해서 하는 기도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기도요, 하나님 마음에 합한 기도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기도의 제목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필요를 아시는 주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곳으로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